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또 다른 기계를 또 시험하고 있습니다. 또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겠습니다. 자, 어제는 분사구문 만드는 법에 대해서 배웠죠. 그죠? 분사구문을 만드는 법을 이제 문법적으로 알았으니까 이게 564에서 577까지 있는데 이거는 그냥 술술 넘어가면 안 되고 짚어가면서 봐야 됩니다. 이제 결국 뭐고 시험에는 분사구문 저 뭐고 수능에는 요런 분사구문 문장이 어려워지면 요런 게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버벅거리는 겁니다. 자, 다 이제 요거 해봅시다. 그러니까 분사구문이 뭐냐 생각나죠? 분사는 형용사다. be를 뗀 거 pp나 동 ing 하나로 남아있어 갖고 형용사 역할을 한다. 그럼 분사구문은 뭐냐 하면은 문장, 절, sentence 그죠? 절을 구로 압축을 했더니 분사 모양이 되었네 이 말입니다. 문장을 sentence, 절을 구로 압축했더니 분사가 되었다 이 말이죠. 그러면 문장, 절에는 주절과 종속절이 있는데 종속절은 종속절을 만지고 주절은 절대 만지지 않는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종속절 요거를 한다. 주절은 어떤 기본으로 딱 이렇게 대비하는 역할만 한다. 그럼 종속절은 뭐로 되어 있냐? 접주동으로 되어 있다. 다시 저번 시간 복습하는 겁니다. 종속절이 주절 앞에 올 때는 칸마를 친다. 주절 이렇게 하면은 접속사 무조건 없앤다. 주어 주절과 같으면 없애고 다르면 남겨놓는다. 동사 시제가 같으면 동원 ing를 한다. 그죠? 근데 pp는 어디서 왔냐? 수동태일 때 being pp 이렇게 돼 있을 때 being이 생략된 것이다. 요거를 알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요거는 분사는 뭐뭐 하게 된 형용사니까 하여지는 뭐뭐 하는 이렇게 했지만 요거는 이거는 요 부사구입니다. 부사. 문장 성분에 안 쳐주는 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하면서 했다가 주절과 의미가 안 같으면 바꾸면 돼요. 해봅시다. 즐거움으로 소리치면서 그 플레이어들은, 그 선수들은 그들의 승리를 celebrate, 축하했다. 말되죠? 그럼 이건 뭡니까? 하면서 동시 상황이다. 그죠? as 쓰면 되겠죠? 그 다음 문장 처음에 ing가 나타나면 이게 동명사인지 분사구문인지 확인해야 돼요. 뒤를 훅 봤을 때 칸마 주동이 나타난다. 이거는 그러면 아, 앞에 접주동이 압축된 분사구문이구나 하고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 봉투를 Opening 열면서 일단 서 했다가 안 맞으면 고치랬죠. 봉투를 열면서 그 presenter 하면 이건 사회자입니다. 사회자. 사회자는 그 승리자를 발표했다. 뭐의 승리자냐 하면 best actress 하면 actor이 남자 배우, actress 하면 이건 여자 배우입니다. 최고의 여자 배우상이니까 뭐 여우 주연상 뭐 이런 거겠죠. 최고의 여자 배우상의 승자를 발표했다. 그럼 서 해갖고 무리 없지요. 뭐뭐 하면서 동시 상황이다. 그죠? 그 다음 나는 아이고, 이거 고치고 나니까 너무 좋습니다. 나는 got up, 일어났다. 테이블에서 재빨리. 끝났죠? 이거는 주절이죠. 칸마 ing 나타나면 이거는 뭡니까? 주절이, 종속절이 주절 앞에 올 때는 칸마를 치라고 했는데 선생님 요것은 무엇입니까? 하면 문장의 종류를 알아야 돼요. 문장에는 단문이 있고 복문이 있고 중문이 있습니다. 스님들 다니는 문이 아니고 이거는 등위절입니다. 등위절. 등위절은 뭐로 돼 있냐면은 위치가 같다는 겁니다. 그 등위절의 모습은 주절, 칸마, 등위 접속사, and but or for so 이런 겁니다. 등위 접속사 주절인데 둘 다 주절이기 때문에 했다, 그리고 했다, 뭐 이렇게 가는데 그래도 앞에 있는 것보다는 뒤에 있는 게 조금 약하니까 뒤로 갔겠지요. 요거는 손 안 대고 요걸 손을 댑니다. 그래서 분사구문 만들 때 접, 주동, 압축이었잖아요. 그러면 요거는 주절이기 때문에 접속사가 없으니까 등위 접속사를 없애고 주절 앞에 있는 주절하고 주어가 같으면 없애고 동사 압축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요것도 이거는 주절이 앞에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서 이렇게 굳이 할 필요 없이 요 앞에 문장과 연결되게 그냥 하면 되겠죠. 다만 안 하면서 나는 일어났다. 그 테이블에서 급하게 knock over 하면은 a glass of water 하면은 물을 한 잔의 물을 쏟아버리면서 이렇게 됩니다. 나는 급하게 일어났다. 그래서 이제 요게 등위 접속사로 그가면 나는 물을 확 쏟아버렸다 이 말입니다. 일어났다 재빨리 물을 쏟으면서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 문장 처음에 ing 나타나면 뒤를 휙 봐라 칸마 주동이 있다. 요거는 접주동 압축된 분사구문이구나. 서 했다가 안 되면 고치자. 그죠? Served 하면 이거는 그거죠. 수동태 serve 되어지기를 기다리면서 우리는 서 있었다. 긴 줄 속에 레스토랑의 말 다 되죠. 뭐 서 하니까 뭐 전혀 어색한 거 없잖아요. 근데 어색한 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로마 법은 Evolve 하면은 진화하다입니다. 무엇을 시간을 가로질러 over 하면 뭘 위로 이렇게 지나가는 겁니다. 시간을 지나서 dramatically하게 진화했다. 주절 끝났죠. 근데 칸마 부사 빼고 보면은 칸마 ing죠. 그러면 이건 뭡니까? 주절, 칸마, 등위 접속사, 주절에서 등접, 주어 이게 다 압축한 거죠. 그러면 로마법은 드라마틱하게 진화했다. 시간을 넘어. 그죠? 세월이 흘러도 계속 진화를 했다 이 말이죠. 계속적으로 이런 부사는 나중에도 됩니다. 계속적으로 새로운 환경과 challenge 도전에 적응하면서 됐죠. 서하니까 거의 다 되네요. 로마법이 시간을 넘어서도 계속 진화할 수 있었던 까닭은 그 환경과 새로운 환경과 도전에 이렇게 그거 잘 적응했기 때문이다. 그죠? Good reader들은 칸마 나타나면 어떻게 했죠? 뒤에 칸마 칸마 있으면 이건 가로친 겁니다. 그죠? 요건 요거 꾸미는 겁니다. 그럼 요거 먼저 하고 요거 가운데 거는 어려우면 뒤에 해도 돼요. 수능 칠 때는 빼도 됩니다. 좋은 독서가들은 prediction 하면은 예측이다. 그죠? 예측을 한다. 예측을 만든다. 뭐에 대해서? 텍스트에 대해서. 어떤 텍스트냐? 그들이 읽는. 그죠? 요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죠. 그럼 이 good reader들 시간 나면 다시 보세요. 이 good reader들은 누군데? 책을 읽고 있는, 책을 읽는. 이거는 굳이 분사 구문이라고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됐죠? 이렇게 하면 요거는 주로 시험 문제 어떻게 나타나냐면 reading 수동태 read, read, read 모습은 같죠? read, read, book 이런 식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면 뒤에 명사 목적격이 있으면 절대 pp는 될 수가 없습니다. 시험 문제로는. 됐습니까? 좋은 독서가들은 책을 읽는 예측을 한다. 텍스트에 대해서 그들이 읽는 예측을 하면서 읽는다 이 말이죠. 그래서 책을 많이 읽으면 상상력도 풍부해지고 이런다는 겁니다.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내가 시스템을 바꿨는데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